입구요, 여기가 지금?
네.
아, 여기 인천대교 나온다. 인천대교구만 이게. 나와. 아, 잘 지어놨네. 여기는 바다. 와, 이게 바다야 다. 와, 바다로 가는 거네 우리가 지금. 어?
지가 딱 서버리잖아요.
우리가 영종도 가는 건가 여기?
영종도 가는 거야.
영종도이?
영종도.
영흥도에서 영종도로 가네.
여기까지 송도로 나오고.
야, 이거 나온다. 와, 이 동영상 찍는 거야 지금 이거. 아, 이게 전부 다 바다. 저긴 어디냐 저기는. 와. 와. 이게 다리가 위로 올려가는 거 있잖아. 철 이걸로 다 지탱을 한다네. 다리 놓은 게 아니고 이걸로다가.
요 판이 가운데 게 여러 개 돼 있잖아. 와이어로 다 잡아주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와이어로 다 잡아주는 거래 이게. 와.
이쪽에 잡고 저쪽에 잡아주고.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나라 유명한 다리 같던데 이게. 아, 유명한 다리야. 인천대교. 아, 굉장하네. 아, 이게 공사를 하는구나, 공사.
인천대교야.
아, 여기 인천대교를 하면서 우리.